KOORIPAPA Entertainment.
여기 아무도 안 사나? 너무 으스스한데? 그러게, 분위기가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. 웬 놈들이냐? 허락도 없이 내 집에 발을 들여놓다니. 요, 용서해주세요. 산속에서 길을 잃고 너무 지쳐서 허락도 없이 들어와 버렸어요. 죄송해요. 내 집에 들어온 이상 내 허락 없이는 아무도 나갈 수 없다. 안 그래도 배가 고팠는데 그 녀석 다 잡아먹을까? 사, 살려주세요. 뭐든 시키는 대로 할게요. 네, 제발 부탁이에요. 흠, 좋다. 그럼 너희 둘이 게임을 해서 이기는 쪽을 살려두도록 하지. 네? 게, 게임이요? 무슨 게임이요? 바로 복불복 룰렛 게임이다. 아? 이건 보컬로이드 카가미네 린 아니에요? 저 마녀님, 하츠네 미쿠는 없나요? 아, 그게 말이야. 사러 갔을 때 이거밖에 안 남았더라고. 아, 나도 미쿠를 사고 싶었는데 말이지. <clears throat> 아무튼 이 룰렛 게임의 승자는 여기서 나갈 수 있도록 해주지. 하지만 지는 사람은 평생 여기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해야 하는 거야. 알았지? 좋아. 승부는 단 한 번. 자, 그럼 너부터 시작해. 으, 나 이런 거 완전 싫어하는데. 아, 나도 완전 살 떨려. 시끄러! 빨리 시작해. 에휴, 살았다. 이제 다시 네 차례야. 어머! 아, 나 어떡해. 아싸, 내가 이겼다. 전 이제 나가도 되는 거죠? 너, 내 친구는 두고 가도 괜찮겠어? 아, 뭐 어쩔 수 없죠. 운도 실력이니까요. 살 사람은 살아야죠. 그럼 저 먼저 갑니다. 안녕, 친구야. 잠깐! 거기서! 네? 왜 그러세요? 이런 의리 없는 녀석. 제가 친구 대신 남을게요. 저 혼자서만 갈 수 없어요. 차라리 제가 남을게요. 이런 눈물겹고 훈훈한 상황을 기대했는데 에이, 실망이다. 마음이 바뀌었다. 넌 여기 남고 넌 여기서 나가게 해주마. 네? 정말이요?
야! 너 빨리 청소 안 해? 아, 알았어요. 하면 되잖아요. 에휴, 내 팔자야. 이게 뭐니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